설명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약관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명칭이나 형태 또는 범위에 상관없이 계약의 한쪽 당사자가 여러 명의 상대방과 계약을 체결하기 위하여 일정한 형식으로 미리 동그라미 미리 마련한 계약의 내용, 미리 마련한 계약의 내용을 말한다 이렇게요. 2번요. 우리가 이제 약관이 구속력을 갖죠. 약관이 구속력을 갖는다는 말의 뜻은 뭐냐면 우리가 만약에 26세 한정으로 만약에 자동차 보험을 들죠. 그러면 26세 이하짜리가 사고, 뭐죠? 교통사고 나면은 보험 혜택 받아 못 받아? 못 받죠. 그 이유가 뭐냐 이 말이죠. 그것은 약관이 법 규범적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니고 우리가요, 약관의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계약자가 뭘 했기 때문이다? 합의하였기 때문이다. 합의 동그라미요. 우린 것을 계약설이다. 이렇게 계약설이다. 이렇게요. 2번은요. 약관의 작성 및 설명 의무라고 되어 있나요? 자, 1번요. 사업자는 약관에 정해져 있는 중요한 내용 줄고요. 중요한 내용을 설명을 해야 돼. 약관은요. 그냥 모든 걸 설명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만약에 이것이 아무리 중요하다 할지라도요, 설명하기 곤란한 경우는 설명을 하지 않아도 돼요. 설명하기 좀 곤란한 것들 있죠? 그것은 설명을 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말이죠. 자, 2번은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약관에 보면 회사 있죠, 회사. 즉 뭐냐면 작성자, 사업자인 매도인을 위한 손해배상 예정조항은 있는데요. 고객인 매수인을 위한 예정조항은 없다 이 말이죠. 이것을 뭐라고 할 수 없다? 무효라고 할 수 없다 이 말이죠. 왜 그래요? 만약에 매수인을 위한 손해배상 예정조항이 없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하면 돼요. 매수인이 만약에 어떤 이유로 손해를 입죠. 그러면 매수인은 그 사야 되잖아요. 근데 약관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약관이 설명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죠. 설명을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설명이 면제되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지금 보면 3번이 아주 중요하죠. 별도의 설명 없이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던 사항이요. 그 다음에 니은 이미 법령에 의하여 정해진 것을 되풀이하거나 부연하는 정도. 그 다음에 당연히요, 적용되는 법령에 규정되는 사항. 그 다음에 확인적 규정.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3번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알죠? 우리가 만약에 약관법이란 말이 문제가 나오면 이 설명 의무의 면제가, 이 여기 설명 의무가 있다고 할 수 없다고 돼 있죠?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하니까요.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있죠. 자, 4번은요. 사업자가 명시 교부 설명 의무에 위반하죠. 해당 약관을 계약의 내용으로 말 수 없다, 주장할 수 없죠. 그 다음에 고객은 계약의 내용으로 말 수 있다, 주장할 수 있다. 그래서 사업자는 해당 약관을 계약의 내용으로 주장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고객은 말 수 있다, 주장할 수 있다. 따라서 보험계약자가 그 약관에 규정된 고지 의무를 위반하죠. 보험계약자가. 그래서 사업자는요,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 없어요. 그래서 3번도 중요하고 4번도 중요해요. 그래서 3번, 4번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이제 사업자가요, 뭐죠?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보험에 대해서. 설명을 하지 않죠. 그러면 그 보험 계약에 나와 있는 것을 계약의 내용으로 주장할 수 없고, 그런데요, 고객은요, 주장할 수 있고, 만약에 보험자가 설명을 잘못했기 때문에 사업자가요, 고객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고지해야 될 사항을 고지하지 않았다 이 말이죠. 그렇다 하더라도 사업자가요, 계약을 말 수 없다, 해지할 수 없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나머지를 한번 보시고 6번 한번 봐봐요. 이게 이제 뭐냐면 여객 운송이죠. 전기가스 수도, 그 다음에 우편업이고 공중전화 서비스업이죠. 그래서 공중전화 서비스 제공 통신업이죠. 이런 경우는 무슨 의무가 면제가 되죠? 설명 의무가 법에 의해서 면제가 돼요. 설명 의무는 면제되지만 이러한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뭐죠? 약관 작성을 만들어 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만약에 고객이 요구하죠. 그러면 약관을 교부는 해줘야 돼. 고객이 달라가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여객 운송, 전기가스 수도, 그 다음에 우편, 공중전화 제공 서비스, 이런 경우는 설명 의무 자체가 법에 의해서 뭐가 됐다? 면제가 되어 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약관의 해석 원칙이죠. 1번 약관은 신의 성실의 원칙이죠. 그래서 약관의 해석 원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의성실 원칙, 그 다음에 공정 해석의 원칙이다 이런 말이고요. 2번은요. 우리가 약관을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한다? 객관적, 획일적으로 해석하죠. 그래서 평균적 고객의 이해 가능성을 기준으로 해서 객관적, 획일적으로. 이 객관적, 획일적이란 말은 뭐죠? 누구에게나 똑같이 해석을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이것을 우리는 통일적 해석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통일적 해석, 객관적 해석이다 이렇게. 그래서 고객마다 다르게 해석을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똑같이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3번은요. 이게 약관의 내용이요, 애매하단 말이죠. 불분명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작성자에게 불이익하게, 작성자, 그 다음에 고객에게 유리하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에게 유리하게, 작성자에게 불리하게 해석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4번은요. 약관의 내용과 다르게 합의하죠. 다르게 합의, 그것을 개별 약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르게 합의, 개별 약정. 그러면 그 합의상, 즉 개별 약정이 약관보다 우선하는 거예요. 그래서 개별 약정이 약관보다 뭐한다? 우선한다. 이것을 뭐란다? 개별 약정 우선의 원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4번요. 불공정 약관이죠. 그러면 이 불공정 약관은 무효인 것을 불공정 약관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첫 번째 1번 봐봐요. 부당하게란 말이 나오면요. 앞으로 부당하게란 말이 나오면 모든 약관은 불공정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요. 2번 봐봐. 2번. 2번에 보면 상당한 이유 없이란 말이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불공정 약관은 부당하게, 상당한 이유 없이 이 두 마디가 나오면 그 약관은 무조건 무효가 되는 거예요. 무조건 무효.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요. 다시 이제 그 1번 다시 봐봐요. 우리가 예상하기 어려운 조항, 이것을 기습 조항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여러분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보면 약관 같은 거 보면 예를 들어서 뭐 이러이러한 경우는 보험 혜택을 못 받습니다. 이런 것들은요. 어디 저 기퉁이 어디에 써놔가지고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게끔 써놨다 이 말이죠. 그것을 무슨 조항이라고 한다? 기습 조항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 다음에 그럼 3번 봐봐요. 3번하고 4번은 봐봐. 3번하고 4번 두 개를 딱 보면 방금 말했죠. 불공정 약관은 부당하게 상당한 이유 없이 이런 말이 있으면 그건 무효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부당하게 상당한 이유라는 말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무효인 것들이 있다 이 말이죠. 3번은 뭐죠? 사업자 삼성화재죠. 사업자나 이행보조자, 피고용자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죠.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인한 책임을 배제하는 것. 그러니까 사업자나 사업자의 이행보조자, 보험 FC 등이요. 아무리 고의나 중대한 과실이 있어도 우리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런데 뭐는 된다는 거예요? 경과실. 경과실로 인한 그래서 책임을 배제한다. 그것은 괜찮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인한 책임을 배제한다. 그건 무효. 경과실이 있을 때 우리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유효. 아시겠죠? 그 다음에 4번은요. 법률에 따른 고객에게 해제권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해제권을 배제하는 거. 법에 의해서 당연히요, 이러이러한 권리가 고객에게 주어진 해제권이 있는데 약관에 의해서 그 해제권을 박탈시키는 것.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5번이죠. 우리가 약관의 일부 조항이 무효이죠. 그럼 우리는 원칙적으로 민법에서 일부 무효는 무슨 무효다? 전부 무효잖아요. 근데 약관은 일부 무효면 일부만 무효로 하는 거예요. 나머지는 뭘 한다? 유효로 한다. 이런 말이죠. 자, 6번은요. 6번은 뭐냐면 대리인, 우리가 어떻게 하죠? 만약에 대리인에 의해서 계약을 하죠. 그러면 설명을 누구한테 하면 돼요? 대리인한테 설명하면 돼. 대리인한테. 우리가 대리인이 보험계약 체결하니까 대리인한테 설명하면 돼요. 상대방은요. 그러면 모든 것은 본인에게 법률과 기소가죠. 그런데 만약에요, 대리인에 의해서 보험계약을 체결하는데 만약에 본인이 책임을 다하지 않으면 대리인이 책임을 진다. 이런 약관 조항이 있단 말이죠. 우리는 대리에서는요, 모든 책임을 누가 지는 거죠? 본인이 책임을 지는데 대리인한테 책임을 지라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대리인에게 의무의 전부나 일부를 이행할 책임을 지우는 내용의 약관 조항, 이것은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다 이 말이죠. 무효. 무효 아니겠죠? 여기까지가 여러분요, 약관에 관한 것이 알겠죠? 잠깐 쉬었다 다시 해요.